십 티어짜리잖아. 얘네들 굉장히 센데? 하이트 병종은 다 먹도록 하죠. 구하기 어려운 애들이니까 저기까지 가서 데려오기가 쉽지 않으니까 가져다 주는 걸로 다 먹어 채워야겠다. 됐다. 당연히 군기병으로 올라가야죠. 아, 포로 오버돼 있죠? 잠깐만, 포로가 오버돼 있으면 지금 위치가 애매하지 않나? 포로 도망가겠다. 포로 도망가느니 조금 먹어서 올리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러면 강탈자 너무 많아. 이거 뭐 다 먹어. 멘톨성으로 빨리, 제발 나가지 마라. 제발. 안돼. 어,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아까 강탈자 열일곱 마리, 열 몇 마리 먹은 거 어디로 갔나? 응? 어디 있을 텐데? 아, 여기 있다. 딱 맞네. 저장 한번. 아니, 쿠자이트 애들 군단 모아서 나한테 쳐들어오면 좋겠는데 저렇게 따로따로 와가지고, 아, 잠깐만. 바로 잡을 게 아니라 포로 관리도 좀 해야 돼.
쿠자이트한테서 먹은 건 다 넣어야겠네. 그새 항복하는 애들은 먹어야 되고, 주둔군을 바로 넣어주면 되고. 됐지. 포로군 넣을 거 다 넣었나? 응, 다 넣었네. 응? 뭐지? 뭐 돼있긴 하네. 주둔군 이거 넣고 넣고 됐다. 현지관리 가서 훈련 최고 tier로 바꿔야지. 훈련에 멘톨도 바꿔줘야지. 아, 이거 잠깐만. 얘들 산호캔도 내가 안 바꿔줬나? 산호캔도 바꿔줘야 돼. 어? 아, 들어와. 그래, 들어와. 상대해줄게. 들어와, 들어와. 상대해줄게. 뭐야 저거. 오백? 오백짜리가 있어? 경험치나 먹을까? 일로 와봐. 바로 애들 바로 달려오겠지?
Yeah!
아, 근데 맵이, 아, 맵이 답답하쥬?
Follow me! Soldiers! Move! Riders! Forward! Archers! Move! Mounted archers!
야, 밀지 마봐. 야, 밀지 마봐.
Forward! Archer, stand up! Go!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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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지 마봐.
Whoa! Yeah, yeah, yeah!
움직여.
Yeah! Footmen! Form a shield wall! Infantry! Move! Forward! Move! Move!
야, 나도 화살 쏠까? <clears throat> 과연 오백칠십짜리가 접근을 할 수 있을까? 적, 어, 도망가는 애들 벌써 생겼죠, 지금? 아, 이거 접근도 못하네.
Cavalry, kill them all! Give them hell! Light for attack! Everyone, attack! Go!
약탈자 너무 약하다, 이 기본 약탈자는. 아까 여성병종 군단이 훨씬 잘 싸웠었죠, 지금 이렇게 보면은. 아, 이거 노새 타고 다니는 거 개웃기네, 이거. 아니, 이거 여성병종 나중 가면 저 노새 안 타나? 십삼 티어까지 가도 노새 타나? <laughs> 아까 말이, 말, 말, 말은 안 나오니까 말 못하는지. 아이템 가면 볼 수 있나? 애들, 아니, 얘네 tier가 높은 것 같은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개수만 많고 여기는 사실상 영 tier, 일 tier도 중복으로 두 개가 있고 이 tier도 두 개짜리죠. 능력치가 완전 개구려서 최종적으로 여기까지 길러도 그냥 일반 병종 애들 십이 tier, 십일 tier급. 근데 오히려 손이 더 가죠. 죽을 확률도 엄청 높고 키우기 어렵네. 업그레이드하는 비용은 더 드는데 쓸모가 없다. 그냥 농민이나 다름없네. 아이템 들고 있는 거 보니까. 어? 이거 그 여성병종 아닌가? 아닌 것 같은데? 맞나? 아, 맞네. 이런 건 잡아야지. 아, 이거 병력 보내고 뒤에서 대기하면 포로는 많이 잡힐 것 같긴 한데, 아, 내 병력 손해가 조금 나거든요. 경험치 올릴 거면 공격 눌러야 돼. 이게 가장 효율이 좋지. 어?
Go!
이거 맵 이러면 게이득?
Follow me! Bowmen! Move! Archer! Look! Horse archers! Forward! Infantry! Move! Cavalry! Forward! Forward! Whoa!
아이고, 이걸 놓치네.
Infantry! Forward!
와, 이렇게 깔끔하게 이긴다고? 아, 근데 내 거 한 마리 왜 죽었어? 확실히 죽는 비율이 더 높네. 그러면 여기서 먹을 건 군기병 쪽인데, 군기병은 뭐 잡히질 않고 다, 이거 다 기병으로 올라간 애들이잖아. 궁병되고, 그래서 기병으로 올라갔고, 얘가 올라가기 전이네. 이거 먹어야 되네. 이거 먹고, 얘는 보병으로 넘어가 있고, 얘가 아무것도 넘어가기 전이니까 얘를 먹어야 되고, 나머지는 애매하다. 데리고 가기도 그렇고. 한 마리가 죽었었지? 포로 자리가 있나 지금? 아, 좀 남네. 이러면 티어 좀 높은 거는 데리고 가고, 아, 기병 위주로 기병으로 올라간 애들부터 먹고, 이건 뭐야? 아, 나머지는 어차피 보병대라서 쓸 필요가 없어. 프리미엄이 없다. 아, 저 뒤에 말 나오네. 내, 내 병종 안에서 보니까 말이 나오네. 아까 노새 아니었지? 그러면 여기까지만 노새고 말로 바뀌네. 이러면 나쁘지 않은데? 어디냐? 샤노켄으로. 서부가 선전포고 했으니까 구, 최종의 군단급 하나, 한 두 번 정도 오겠죠? 서부가 그래도 지금 클랜 이렇게 많은데 나한테 원기옥 갖다 박는 건데 왜 어쩌자고 저러는지는 모르겠네요 지금. 일단 기병 애들은 그냥 넣어주고, 어...
얘도 그냥 기병이지. 아, 아니네. 이거 올라가는 애들이네. 이렇게는 갖고 있어야 되는데 얘는 집어넣고 얘랑 얘는 먹어. 먹고 상황을 좀 보긴 봐야 할 듯? 아니, 자꾸 한군이들은 내가 데리고 가야 돼. 귀족병종은 내가 데리고 가야지. 그러면 산호켄이 포로 고용하고 제한을 무시하고 포로를 고용하고 됐다. 그럼 뭐지? 해적단? 아, 이거 쓰레기. 아, 우리 마을 사람 건들지 말라고. 안돼. 아니, 너 뭐 먹고 다녔길래 구십사 마리나 데리고 다녀? 뭐야, 너. 어, 어, 잠깐, 반대로 생각하니까 얘네들이 약탈하러 와서 도적들도 잡아주네? 물론 내 시민들도 잡아가지만 도적들도 잡아주잖아. 나쁜 건지 좋은 건지.
Yeah!
저거 저거 쟤네들 안 올 텐데. 맵이 이렇게 좋은데. 아, 이거 살짝 앞으로 나갈까?
Yeah! Follow me!
데리고 불러들이기 귀찮으니까 살짝 앞으로 나가자. 어차피 쟤네들 저기 짱 박힐 모양인데 한 이쯤에서 위치 잡으면 어,
Archer! Move! Move! Stand horse archer!
내 활은 닿고 쟤네들 활은 안 닿아.
Move! Footmen! Move! Cavalry! Move!
야, 역시 궁, 궁기병이 그냥 궁병보다 지금 사거리가 훨씬 긴 것 같아요. 특정 병종이 그런데 아세라이 이모탈이 사거리가 엄청 기는, 기네. 쿠자이트랑. 온다. 쟤네들 근접도 못하고 다 녹을 텐데? 어, 왜 맞지를 않아? <laughs> 내 거 맞기 전에 다 녹는 거야 지금? 아, 이런. 영주? 와, 맞네. 아키오스. 와, 화살 날라오는 거 봐. 어? 뭐지? 맞은 거 아닌가 방금? 저런. 또 아, 선술집 한번 들려서 파... 어? 야, 이거 좋은 거 갖고 있네? 웬일? 예, 쿠자이트 아닌가? 왜 쿠자이트 병종은 하나도 없고. 아, 서부지. 참, 얘 서부지. 아, 맞아, 맞아. 서부야, 서부. 먹을 게 없네요. 이거밖에 없네. 그냥 좋은 경험치였다. 우리 궁병들 경험치 싹 쓸어 먹었네. 좋아. 여성병종들 커지고 있어. 크고 있어 지금.
한번 하고. 아, 근데 슬슬 군단급으로 얘네들 올 때 됐는데? 나 빨리 군단 전투하고 싶다고. 저렇게 짤짤한 거 언제 잡아? 와, 몸값 거래인한테 이거 팔고, 부대한도 초과, 아, 맞네. 음, 주둔군. 세 마리 오버됐는데, 세 마리, 뭘 빼야 되나? 아, 세 마리 뺄 게 진짜 없다. 바라그 베테랑 뺄까? 어차피 넣어놓으면 알아서 올라가는 애들이니까. 왜냐면 이거 업그레이드 트리가 하나밖에 없어서 알아서 도시가 업그레이드 해주고 길러줄 겁니다. 아, 아이템도 좀 팔고, 전투마를 내가 사주, 사서 가야 되나? 전투마 많은데 지금. 전투마 충분해. 전투마 살 필요 없어. 자, 한번. 어차피 서부가 나한테 선전포고한 김에 쟤네들이 안 오면 내가 가서 먹자. 내가 가서 공성 때려 놓으면 어그로 끌려서 모여들겠지, 방어하려고. 아, 우리 애도 좀 잘 살아서 커졌으면 좋겠는데, 아, 얘네들 너무 쉽게 잘려. 어, 나 포로 왜 이렇게 많지? 잠깐만. 아, 얘가 사십오를 차지하고 있구나. 나머지는 그냥 가. 됐어. 어, 가론토르로 지금 왔대요. 가론토르 어디지? 가론토르? 여긴가? 가자. 얼마 왔을까? 군단 한 팔백 왔을까? 천 달이 있으면 좋겠는데. 팔백은 너무 쉬워. 내가 지금 오백인데.
어? 공성 풀렸네? 얘네 어디 갔냐? 일로 올라갔나? 아니 그러면 발... 어, 뭐야. 여기 있네. 아, 이거 얘네들 약한데 지금? 나랑 전쟁하고 휴전한 지 얼마 안 돼서 발이 다시 바로 선전포고를 한 건데 지금 얘네들이 완전 잡병이잖아. 신병이 백육십사 마리야. 이거 그냥 빨리 잡아 없애야겠다. 눈에 나한테 선전포고 왜 한 거야? 전력도 내가 이기죠 지금. 얘네들 튀어나자가지고. 좋은 경험치네. 맵, 아, 어? 잠깐만.
Yeah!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아, 너무 짧다 근데 시야가.
Archers!
아, 아쉽다. 살짝 아쉽네.
Forward! Stand apart! Mounted archers! Move! Infantry! Move! Horsemen! Forward!
어, 활 시야가 나쁘긴 한데 여기 언덕이 있어가지고 사실상 이 언덕이 올라와야 사격권에 들어오는 건데 앞으로 나가기에는 조금 애매했죠. 쟤네들 돌격 바로 박는 바람에 그냥 여-, 이렇게 싸우는 수밖에 없어. 아쉽긴 한데 진영이. <clears throat>
Horse archers! Infantry! Move!
오, 저기서 한번 뺀다고? 궁병들 다 녹을 텐데 그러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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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마, 궁병이도 많이 못 보고 바로 전투 열릴 것 같죠 지금? 돌격 박아줘야 돼요 이거 빠르게.
Cavalry!
불러드리고,
Forward! Move! Forward! Move forward!
나머지 잔당들인데 최대한 끌어들인 다음에 밀고 나갈게요. 어차피 이제 끝났어. 싸움이 끝난 상태라. 접근을 할 수 있을까? 과연? 아, 접근을 하긴 하네. 노래 바뀌었으니까 병사들 돌립니다. 얘네들 도망가거든요?
Everyone attack! Yeah!
나는 도망가는 애들 잡으러 가야겠다. 도망가는 애들 없나? 한참 먼저 도망가는 애들 있었을 텐데. 아, 다 빠져나갔나? 아, 끝나버렸네.